와, 지훈님 손 진짜 크다. 핸드폰 작은 거 봐봐. 지훈님 안녕하세요.
작가님, 뭐 오늘 놀이터로 부르더니 뭐 나랑 오늘 놀자고?
지훈님 이거 받으세요.
뭐예요? 설마 빼빼로 데이가 곧이라 나랑 뭐 빼빼로 게임 하자고 나 이러고 뭐 신어주는 건가? <laughs>
아니요, 오늘은 지훈님이 라면 끓여주는 컨텐츠예요.
어? 라면이요? 작가님 라면 먹고 갈래요?
아니, 제가 아니고 저희가 사연을 받았는데 지훈님을 진짜 좋아하는 분에게 지훈님이 라면을 끓여주는 힐링 컨텐츠예요. 제가 사연 읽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엄지훈남의 열렬한 팬입니다. 제가 라면을 정말 좋아하는데 저를 위해서 맛있는 라면을 끓여주실 수 있나요?
라면은 근데 그냥 집에서 끓여 드시면 되는 거 아닌가?
지훈님이 끓여주는 라면을 먹고 싶으시대요. 20대 여성 팬분의 사연이에요.
예뻐요?
아이, 그건 저희가 알려드릴 수 없죠.
아, 그럼 이거 그냥 못 끓여드리겠는데. 가시죠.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지훈님 헬기에서 옷 갈아입으신 거예요?
네, 아, 요즘 너무 바빠가지고 헬기 타고 가끔 다녀요.
근데 여기가 어디예요?
아, 그 사연 받았잖아요. 그 사연자분 끓여드릴 라면 좀 신경 써주고 싶어가지고 제가 자주 거래하는 공장이에요. 라면 공장. 근데 그거 예뻐요?
아, 말씀드릴 수 없어요.
아, 나 자꾸 비밀이라 그러니까 더 기대돼. 작가님보다 예뻐요.
아, 아니에요.
작가님이죠?
저 아니에요.
어찌됐든 신경 쓸게요.
근데 공장 진짜 큰 것 같아요.
네, 좀 유명한 공장이고 또 친한 형이 하고 있어가지고. 장장이 형 알죠?
아, 혹시 성함이...
장장이 형.
어.
일단 가시죠. 얼마나 제가 신경 쓰는지.
네.
근데 예뻐요?
아, 맞나 이거? 아, 너무 어색한데요 이거?
이게 뭐예요?
아, 곧 지훈이 형도 나올 거예요 이제.
어?
아, 이게 맞나? 나 이런 거 처음이어가지고.
아니, 어떻게 이런 옷까지 소화하세요? 너무 멋있는데요?
와, 형님 스투핏.
청결 신경 써야지.
아, 역시 그렇습니다.
가보자.
아, 좋습니다.
와, 지훈님 음방 대기실 같다.
아, 진짜?
형님 머리에서 빛이 나요.
아, 나 뭔가 오늘 후라이 같다고 생각했는데.
귀여워요.
이 뼈가 진짜 사골인가요?
예, 맞아요. 이게 저희 한우 사골을 사용해서 한 20시간 정도를 직접 고안해갖고 맛있는 국물로 만들고 있습니다. 정성을 가미했어요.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피스 한우.
피스 한우.
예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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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예뻐라.
와. 아, 이제 진짜 사골뼈가 들어가는구나. 이거 말고는 또 뭐 들어가요?
사골이랑 양지살이랑 닭가슴살을 20시간 동안 고아내갖고 국물을 만듭니다.
예뻤으면 좋겠다.
혹시 너무너무 잘생기셨는데 퍼스널 컬러가 화이트세요? 너무 잘생겼어요. 어떡해. 네.
아, 혹시 저를 알아보신 거예요?
네, 너무 너무 잘생겼어요.
아, 제가 잘 안 들려가지고.
너무 잘생겼어요.
아, 두 분 예쁘세요.
아, 아니에요.
혹시 두 분이 사연자는 아니죠?
네, 아니에요.
지훈님!
아, 익산 온 기념이 있네. 예쁘세요, 예쁘세요.
아, 감사합니다.
이 면은 어떤 점이 포인트예요?
일단 저희는 육수로 반죽을 하기 때문에 면에 풍미가 있고요. 바람으로 건조를 하기 때문에 상당히 쫄깃합니다.
형 어디 가세요? 아, 형님! 아, 형, 잠시만요. 형.
뭐야?
형, 이거 훔쳐가신 거예요?
아, 뭐. 아, 여자만 훔친다는 얘기는 들어도. 내가 지금 뭐 훔쳐가는 것 같아. 이거 빨리 팬분들한테 끓여줘야 될 거 아니야. 먼저 시식을 해봐야지. 그래서 빨리 가는 거 아니야.
와, 진짜 역시 섬세하시다.
지훈님 사연자분 위해서 이렇게 라면까지 미리 끓여보시는 거예요?
예. 예뻐요?
비밀이에요.
아, 진짜 예쁠 것 같아. 셰프들은 어떻게 라면 먹는지 아세요? 그런 거 있더라고요. 셰프들 뭐 꿀팁? 저의 라면 먹는 꿀팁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뜨거운 라면을 대부분 이렇게 이렇게 불잖아요. 저는 연기 흡입 <laughs> 이렇게 빨아들이는 거예요.
우와.
역시 셰프는 다르다.
라면 먹어볼게요. 와, 이거지. 아, 이건 요리잖아, 진짜.
완벽합니다. 작가님, 라면 먹고 갈래요?
네?
나랑 같은 젓가락 쓰는 거 이제 한두 번 아니잖아요.
아, 그쵸.
잠시만요. 뜨거우니까. 오. 맛있어요?
네.
선생님 먹을래요? 다 식었어요. 맛있어요? 귀엽다.
형님, 저도 먹을 수 있어요?
이제 촬영 끝났죠?
아, 촬영 끝났어요?
아, 나 어떡하지? 미안해. 그러니까 이게 먹을 걸로 인색하게 구는 스타일은 아닌데 내 신념, 원칙이 그래요. 남자하고는 라면 먹을 수 없다. 여자하고만 먹자. 신념 깰 순 없잖아. 미안, 카감. 국물. 와, 진짜 기발하다.
기발하다고요?
아, 셰프 용어예요. 깊고 얼큰. <laughs> 아, 모르시는구나. 기발하다. 기발하다.
형님, 저도 국물 한번 먹을 수 있을까요?
넌 국물도 없어. 이 정도면 됐겠다. 올라가시죠.
아, 왜 더럽게 먹냐고. 아, 힘들어, 진짜. 아, 잠깐만. 아, 진짜 다 안 풀려! 아! 벌레! 벌레! 어떡해! 잠깐, 어떡해. 여보세요, 사장님. 아직 벌레 나와서 못 나겠어요. 와주면 안 돼요? 네, 와주세요. 무서워요. 네.
안녕하세요. 혹시 한 명도 식사 될까요?
아, 네, 한 명도 식사 가능해요. 아, 근데 혼자 먹으면 뭐 외롭지 않으시겠어요? 아, 아니, 외로우시면 여기 앉아서 계시면 제가 여기 앞에서 밥 친구도 해드리고, 아니면 뭐 연락처 주시면 저희가 예약해드릴까요? 저한테 주세요.
제가 시간이 조금
아, 여기 주변에 밥집 여기밖에 없어요.
제가 다른 데 둘러보고 다시 올게요.
꼭, 꼭 와요, 오빠!
아저씨 주문할게요. 아저씨. 아저씨.
저 부르시는 거예요?
네, 주문.
저 아저씨 아닌데? 저 오늘 제가 혼자 일하는 날인데.
아, 일단 주문할게.
아니, 저 아저씨 아니라고요, 오빠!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아저씨 말고 공주님이라고 불러요, 그러면.
아, 죄송해요.
미안하면. 어이없어. 아니, 누가 아저씨야? 딱 봐도 여잔데. 그리고 아줌마도 아니고 아저씨? 미친 거 아니야?
공주님,
네, 오빠. 뭐 드릴까요?
저 우뚝 모듬 하나랑
아, 뭐라고요?
네.
필요한 거 있으시면 다 얘기하세요. 제 전화번호도 괜찮고 저희 집 주소도 괜찮고 다 얘기해요, 오빠.
카스 하나 주세요.
알겠습니다. 돈 없다고. 나 식비 감당하기 힘든데. 아, 짜증나 진짜. 엄마. 아, 나 밥 먹었어. 아, 괜찮아. 나 다이어트 해가지고 원래 많이 안 먹잖아. 울긴 뭘 울어. 아니, 나 <clears throat> 코감기 걸려가지고 나 맨날 배 까고 다니잖아. 걱정하지 마. 나 괜찮아. 끊어.
쌤이야, 왜 울어?
뭐야? 뭐야? 뭐예요?
아니, 사장님, 쌤이는 어디 있어요?
제가 쌤이에요.
예뻐요? 예뻐요?
와, 대박이다. 아니, 나 이런 거 처음 해봐. 와, 나 될 줄 몰랐는데.
아, 쌤이.
네, 오빠 제가 쌤이에요, 쌤이. 제 신청한 쌤이에요.
아, 신청 직접 본인이 하신 거 맞아요?
네, 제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제가 너무 수고하는 것 같아가지고.
아, 작가님, 그 쌤이님 맞아요?
네, 지훈님 팬 세미님이세요.
아, 라면 맛있게 드세요.
응? 아니, 오빠. 보통 이런 거 하면 뭐 같이 먹지 않아요? 아니, 이런 거 뭐 팬들이랑 뭐 같이 먹는 그런 거 아니에요? 아, 같이 먹어요. 아, 진짜. 오빠.
저 쌤이님 그 배만 봐도 배불러가지고.
같이 먹어요. 아니, 혼자 먹으면 외롭잖아요.
아니, 지훈님이 세미님 라면 먹이려고 익산 라면 공장까지 다녀왔어요.
진짜? 와, 대박! 오빠! 오빠 저랑 결혼해야겠다! 이거 뭐야? 딴딴딴! 진짜 안 해도 되는데.
아,
나 저 라면 그렇게 많이 먹지도 못하는데. 컵라면도 좋아요. 오빠랑 있으면 진짜 굶어도 돼요. 안 먹어도 돼, 진짜! <laughs>
일단 드세요.
어제 술 먹긴 했어요. 해성 필요하긴 했었는데, 오빠.
이 라면이 저 같은 미식가가 픽한 더미식 장인라면 얼큰한 맛이라 맛있을 거예요.
얼굴 이상해.
얼큰, 진짜 얼큰이시다.
응?
아니에요.
무슨 말이야?
응?
근데 오빠 앞이라서 아, 나 떨려서 못 먹겠어요. 아니, 최 앞에서 어떻게 라면을 먹어. 진짜 너무 떨려서 못 먹겠어요.
어휴, 어휴. <clears throat> 이거 앞치마 좀 드려야겠다. 앞치마 좀 드릴까요?
아, 아무튼 괜찮아요. 어차피 이게 툭 떨어져도 배에 떨어져가지고.
<clears throat> 어휴, 많이 못 드시네, 생각보다, 진짜.
라면은 국물이죠, 오빠.
어. 근데 숟가락을 아예 안 쓰시는.
아, 와, 술 깬다. 근데 이거 건더기가 많아서 진짜 너무 좋다. 나 건더기 진짜 너무 좋아하는데.
세미 씨 그 배에 건더기 흘린 것 같은데.
나 이거 건더기 아니라 뱃살이에요.
어?
개존맛이야.
잠깐 이거 그냥 저
아, 근데 오빠 라면 끓이는 거 진짜 이게 왜 성덕이야 진짜.
너무 축하드리고요. 저는 이만 가볼게요. 바빠가지고 제가.
왜요? 왜, 보통 이거 뭐 라면만 먹고 끝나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저도 라면 진짜 잘 끓이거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니.
저희 집 가서 라면 먹어요.
아니, 저 일정이 지금
아, 왜요? 뭔 일정인데요? 취소해요.
또 취소할 수가 없는 일정이어가지고.
아, 존나 잘난 척 떨어.
이해해 줄 거죠?
네, 오빠. 잘 먹을게요. 건강해요.
지훈님 어디까지 가세요?
작가님. 차.
와. 아니, 다음 일정 없으시잖아요.
작가님 오늘 나한테 잘못했죠?
그냥 지훈님 팬 만나게 해드리려고 한 건데.
용서해 줄 테니까 우리 집에서 라면 먹고 갈래요?
좋아요.
가요?